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면새야 새야 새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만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그리웠어 내가 태우는 소양강.
차렷 차렷 차렷. 풍성하게 경례.
그대로 서 계세요. 그대로 서 계세요. 그대로 서 계세요. 특별히 이번에 우리 학부모 축제에 처음 오신 우리 중1 신입생 학부모님들에게 고3이십니다. 애들한테 꼭 알려주시고 공부 안 하면 이렇게 된다. 우리 뭐 말씀 한 말씀 누가 이렇게 대표로 좀 해주시겠습니까?
제가 조금 전에 와서 그 후회하고 고민했던 말씀을 조금 전에 교주님이 해주셔서, 예, 내년에는 열심히 준비하려는데 내년에 졸업하고 없네요. 예, 내년에 앞으로 고3들 이렇게 하는 전통 절대로 잊지 마시고, 예, 그 뭐 동생들이 있어서 졸업 아주 안 하는 집들도 있지만은 대부분 이제 졸업하고 마지막 축제여서 좀 같이 많이 참여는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준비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, 예, 그래도 나름 즐거우셨죠? 네, 저희도 행복하게 생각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그냥.